창식이 아니야?
아이고, 이 비응신이 해맑고 지랄이야. 네가 이렇게 등장하면은 내가 너 쳐 죽이려고 찾아다닌 수고가 뭐가 되냐, 어?
애써 숨지도 않았구만. 뭘 그리 못 찾니? 답답해서 내가 왔지.
아, 됐어. 얘 싸움 존나 못해. 어. 둘이 온 거야, 계집애랑? 어, 씨발. 너 청첩장 주러 왔냐?
장사 잘 되나? 여기 뭐가 맛있어?
피자집이 씹새야. 피자가 맛있지. 그럼 냉면이 맛있을까? 어떻게? 신메뉴 나왔는데 하나 시켜줘? 어차피 뒤질 거니까 내가 돈은 안 받을게.
나 한약 먹는 중이라 밀가루는 좀 그렇고. 이 시간 없어 바로 불러. 너무 파자.
치킨? 뭐 피자나라 치킨 공주하자고?
내가 출창 노래를 불렀지. 선생님도 학생도 직장인도 공무원도 목사님도 스님도 편의점 가서 솜식결 구할 수 있는 마약의 대중화 보급형 뽕의 시대. 내가 다 만들어한 거 너 다 가져.
유연이 길다야.
아, 말 좀 무섭게 하지 말고 새끼야. 떨리잖아. 야, 창식아.
테드창이라고 개새끼야.
아, 그래, 창식아.
테드창!
아니, 창식이가 아닌데 왜 테드창인 거야? 너 영어 이름 어떻게 짓는지 모르지?